그럼 봐봐. 이쁜 친구들이 있고 못생긴 친구들이 있어. 너네도 만약에 차은우가 있고요. 최지호가 있어. 최지호 우리 오빠야. <laughs> 그러니까 차은우가 있어. 최지호가 있어. 내가 광고주야. 광고를 만들 거야. 차은우랑 최지호를 같이 섭외했어. 근데 가면을 누군가 한 명한테 씌워야 돼. <laughs> 차은우한테 가면 씌우는 바보는 없잖아. 어, 얼굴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최지호한테 가면을 씌우겠죠? 얼굴 없어도 되니까. 어차피 못 알아봐. 최지호는 나가봤자. 아무도 안 반가워해. 그러면은 가면을 씌워버린다. 즉, 원래 형태를 밝히는 거는 인기 멤버들. 얘네들. 얘네들은 원래 형태를 밝힙니다. 그 말은 표의주의란 뜻이죠. 근데 못생긴 이 친구들. 이 친구들은 소리대로 적습니다. 지붕 이런 식으로 웅의 원래 형태를 몰라도 돼. 가면 씌워버려. 그냥 표음주의대로 적습니다.